너도 곱게 죽기는 글렀다.
39의 크리스는 이렇게 생을 마감하는군.
그릿 탐색 중. 배움의 탐욕.
뭐라는 거야?
경험치가 상승했습니다.
이건 또 뭐야? 꿈이 아니네?
드디어 올 것이 왔습니다. 화끈한 액션, 치열한 전투, 전쟁터에서 죽음 대신 구원받은 한 남자의 시간여행 판타지, 의리가 콸콸콸 쏟아지는 남자들의 찐 전쟁 이야기, 전우애로 뭉친 군인들의 박력 터지는 끈끈한 중세 판타지 전쟁 애니메이션 지금 소개합니다. 바로 말단병사에서 군주까지입니다. 용병으로 잔뼈가 굵은 우리의 주인공 크리스, 능수능란한 화술과 상황 판단 능력으로 실력이 자자하지만 그에게는 아픔이 있습니다. 바로 한쪽 팔이 없는 외팔이 용병이라는 점인데요. 하지만 우리의 크리스, 첫 싸움터에서 잃어버린 상처를 딛고 일어나 수많은 직업을 거치며 베테랑으로 지내던 어느 날 강력한 적과의 승부에서 특별한 인연을 만나게 되는데, 바로 비밀에 감춰진 아티팩트와의 만남이 크리스가 팔을 잃었던 15살 소년병 시절로 시간여행을 시작하게 됩니다. 오, 좋아! 이야기 흥미진진해. 이? 좋지? 계속 가보자 귀. 미래를 이미 알고 있는 크리스는 곧바로 자신의 팔을 지켜내고 새로운 인생 2회차를 시작하게 됩니다. 이등병 몸에 들어간 행복한의 포스를 한번 보세요. 이것 짬이 어마무시해. 군생활 완전 핀 거야 너. 오, 대박. 든든한 동료들과 함께 기존의 역사를 바꾸고 새로운 신화를 써내려가는 정통 전쟁 판타지 말단 병사에서 군주까지. 점점 밝혀지는 아티팩트의 비밀과 뒤바뀐 역사 속에서 한 소년병이 군주에 오르기까지 빠져든다. 아, 빠져들어. 베테랑 용병이자 treasure hunter, 약초사, 패스파인더, 요리사까지 산전수전 공중전까지 다 겪은 외팔이 용병 크리스의 시간여행 인생 2회차가 지금 바로 펼쳐집니다. 애니메이션 말단 병사에서 군주까지 였습니다.